제가 대학원 다닐 때 우리 교회에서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장로님 한 분이 저한테 오셔가지고 대학생 이제 일 학년짜리가 자기한테 이런 질문을 했대요. 장로님 구원 받으셨습니까? 굉장히 당황을 했대요. 받았지 그랬더니 확신이 있으십니까? 그런데 그때부터 장로님이 흔들리기 시작한 거예요. 첫 번째 당황은 이런 질문을 처음 받아봐서 당황했고, 두 번째 당황은 갑자기 확신이 있습니까? 라는데 대답을 못 하겠대요. 그게 굉장히 당황스러운 일이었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때 한참 유행했던 게 있습니다. 그 대학교 선교단체에서 이게 굉장히 많이 유행을 했어요. 아무나 만나면 그거부터 찌릅니다. 구원이 정말로 내게 확실한가, 이 부분을 점검해주는 역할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사실은 상당히 당황스러운 질문이긴 합니다. 이 자리에 앉아있는 우리도 그런 질문을 받으면 어떻게 대답을 할까? 저도 에, 갑자기 이런 질문이 훅 들어오면 예, 그때 사실 좀 당황스러울 수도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저는 훨씬 구원에 대해서 복잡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왜냐하면 어, 일반적으로 질문하는 그 구원에 대한 확신은 있지만, 야, 너 정말 구원받은 사람답게 살긴 하니? 이 질문에는 저도 많이 걱정스러우니까. 그래서 그 부분이 저는 생각나기 때문에 조금은 더 당황스러울지 모르겠습니다. 자, 이 질문 앞에 흔들리는 사람들이 많이 있지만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흔들릴 이유는 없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구원을 얻었다. 요한복음에서는 이걸 영생이라고 표현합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서. 그래서 이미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갔다 그렇게 말해요. 이게 과거에 일어난 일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 그 순간 이미 구원받았다. 그러므로 나는 사망에서 생명이라는 집으로 이사간 사람과 같다. 그래서 외우기도 좋아요. 이십사 절입니다. <laughs> 예. 그런데 보십시오. 예수 믿고 구원 얻었다는 게 분명하지만 감정은 그렇지 않아요. 팩트는 분명한데 감정은 자주 흔들릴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이런 예를 들고 싶어요. 어떤 예냐 하면 출애굽 사건 잘 아시죠? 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부터 풀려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애굽을 쳐도 이 바로 왕이 이스라엘을 내놓지 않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재앙을 그들에게 정말 충격적인 재앙을 하나님이 안겨주시잖아요. 모든 애굽에 처음 난 것들은 다 죽는 거예요. 사람뿐만 아니라 짐승까지도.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살 길을 주셨어요.
문에다가 피를 바르고 그 집 안에 있으면 누구나 다 산다는 거였어요. 근데 여러분, 문을, 문에다가 피를 바르고 지금 집 안에 있는데 저는 그 안에 있던 사람들이 다 살았다는 말씀에서 우리가 생각하지 못할 부분이 있어요. 하나가 뭐냐 하면, 만일 그 집 안에 애굽의 장자가 들어있었으면 살았을까요? 죽었을까요? 굉장히 고민도 안 하고 우리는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안에 이스라엘 백성이 있었기 때문에 산다라고 착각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자가 그 집을 통과를 하고 살려주는 이유는 그 안에 있는 사람이 히브리 사람이기 때문이 아니에요. 문에 바른 피 때문에 주의 사자가 넘어가는 거예요. Passover, 유월절이에요. 그래서 그러니까 그 안에 누가 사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피를 보고 넘어가는 거거든요. 피 때문에 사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이 그 안에 누가 사느냐는 중요하게 여기지 않는다. 우리가 구원받는 것도 예수 믿는 것 때문이지 내가 어떤 사람이냐, 공부를 얼마나 했느냐, 얼마나 착하냐는 중요하지 않다라는 것이지요.
아멘.
거기다 또 하나 이런 생각 한번 해보십시오. 그 안에 피를 바른 집안에 있긴 있는데 에, 과연 나는 살까? 이게 흔들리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혹시 깜깜해서 하나님의 사자가 못 보고 들어와서 나 죽이면 어떡하나, 이런 걱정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어떤 사람들은 야, 우리는 안 죽어, 편안한 사람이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흔들리면서 불안한 사람도 살고 편안한 사람도 사는 거예요. 편안하게 구원 얻는 사람이 있고 불안하게 구원 얻는 사람도 있어요. 하나님의 사자는 피를 보고 넘어간 거지 그 사람이 확신을 갖고 있느냐 아니냐는 중요하지 않다는 것이죠. 예수 믿는다면 반드시 구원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믿음으로 구원 얻는 것이다. 이건 매우 중요한 성경의 원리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얼마나 착한가 이것 가지고 고민하기보다는 믿는다. 그리고 난 다음에 믿으면 우리가 구원받은 자답게 사는 것이 착함이지요. 제가 사십 세에 그 산정현교회 담임 목사로 와가지고 이제 이십사 년 됐습니다. 예, 저도 꽤 뭐 한 교회에서 오래 있었는데 제가 기억나는 아주 좋은 저한테 설교하고서 천국 가신 분이 계세요. 교회 나와서 딱 일 년 이 개월 만에 천국 가셨어요. 근데 이분은 암에 걸려서 수술받고 그리고 교회를 나오셨어요. 자기 발로 걸어서 오셨어요. 그리고는 얼마나 기뻐했는지, 야, 내가 왜 이제야 교회 나왔을까? 너무너무 기뻐하시고 새벽 예배도 나오시고 예배 시간마다 막 감격이었어요. 그런데 한 육 개월쯤 지나고 나서부터 새벽에 안 나오기 시작해요. 몸이 안 좋아져서 병원에 오가는 시간이 많아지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교회 나온 지 일 년쯤 지나서 이제는 더 이상 살기 어려워졌습니다. 병원에서 의사가 이제 곧 갈 것이다. 제가 그분에게 마지막 심방을 간 적이 있어요. 근데 심방 가가지고 뭔가 말을 전해야 되잖아요. 근데 마지막 심방 갔을 때 제 아내하고 같이 가면서 엘리베이터 안에서 이런 걱정을 했어요. 여보, 나 오늘 이분에게 천국 갈 준비를 시켜줘야 되는데 뭐라고 말하면 좋을까? 이게 걱정이었어요. 목사지만 분명히 천국 갈 걸 제가 믿지만 그러나 오십에 천국 가시는 분인데 저도 안쓰럽잖아요. 거기다가 딸이, 대학생 딸이 둘이나 있었어요. 그리고 중학생이 하나 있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떠나는 게 얼마나 쉽지 않겠어요. 그래서 제가 들어가서 그분에게 뭔가 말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일단 기도하고 예배를 드리고 났는데 놀랍게도 그분이 저한테 이렇게 말했어요. 목사님, 제가 말도 하기 전에 목사님, 저는 지금 죽어도 천국 갈 수 있어요. 야, 제가요 얼마나 감사했는지. 기도하면서 병실 문을 두드리고 들어갔는데 이미 그는 천국 갈 준비가 돼 있었던 거예요. 제 설교가 필요 없었어요. 음. 그분은 저한테 이렇게 말하고 천국 가신 거예요. 천국은 분명히 있다. 날 봐라. 음. 그러시는 것 같았어요. 제가 그 기억이 지금도 납니다. 여러분, 구원의 확신이 흔들리더라도 분명한 것은 예수 믿으면 하나님께서 끝까지 놓지 않습니다.
아멘.
예수님이 요한복음 십 장 이십팔 절에서 말씀하셨어요. 내가 꽉 잡고 있다. 누구도 뺏어갈 수 없다. 예수 믿는 우리 모두는 주님이 절대로 놓지 않고 결국 하나님 나라 구원의 은총 누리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으로 인하여 구원의 은총 누리게 하셨는데 이 구원의 은총 확실함을 믿습니다. 때로는 우리의 감정이, 우리의 확신이 흔들릴 때도 있지만 주님이 이루어 놓으신 구원은 우리에게서 결코 사라지지 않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확신도 갖고 살게 하시고 구원의 기쁨도 충만하게 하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어, 대부분의 종교들은 죽기 전까지는 구원 받았는지 못 받았는지 잘 모르죠. 이유는 간단합니다. 선하게, 그리고 그 종교가 요청하는 종교적인 삶을 열심히 잘 살아서 죽은 다음에 어떤 형태로든지 심판대 앞에 서서 선행과 악행을 저울질해가지고 선행이 좀 많이 나간다 그러면 구원받는 거고, 악행이 조금 무겁다 그러면 지옥 가는 거죠. 그런 게 모든 종교는 거의 다 똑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기독교 신앙에 있어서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이유는 간단하죠. 다른 종교들은 선행과 악행의 저울질을 통해서 구원을 받는 것이지만 기독교 신앙의 체계는 아예 본질적으로 우리의 선행을 통해서는 절대로 구원받을 수 없다는 것을 전제로 하기 때문에 그런 거죠.
우리의 선행, 우리의 거룩함, 우리의 공적이 하나님의 거룩하신 하나님의 기준을 만족시킬 수 있는 사람이 세계에 있겠냐? 아무도 없다는 겁니다. 종교개혁자들의 고백이 바로 이런 겁니다. 아담 할아버지가 타락한 이후에 인간은 얼마나 망가졌는지 의를 행할래야 행할 수 없는 죄인이 됐고 죄를 행하지 않을래야 않을 수 없는 죄인이 돼버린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 힘으로 우리의 결단으로 구원받을 수 있는 존재는 전혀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의 죄와 허물을 대신 짊어지시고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 대속의 죽음을 의지하고 그것을 통하여서 이루어 놓으신 하나님의 의를 믿고 의지할 때 이걸 덧입혀진 의라고 말하죠. 그럴 때 하나님께서 구원을 주시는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기독교 신앙인에게 있어서 구원은 아예 받아놓고 시작하는 거죠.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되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아들, 딸답게 살아가는 성결의 삶이 시작되는 것이니까요. 어, 사도 요한은 요한일서 오 장 십일 절 이하에서 아주 이렇게 편지를 썼어요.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주셨다 그랬어요. 아까 목사님 말씀하셨을 때 요한복음 오 장에도 그 얘기를 했죠. 이미 이사가 버렸으니까 사망에서부터 생명으로 옮겨졌으니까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요한일서를 쓰는 이유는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음. 앞으로 잘 예수 잘 믿으면 죽을 때 천당 갈지도 모르겠다. 그 얘기가 아니고 이미 영생이 너희 속에 있음을 알게 하기 위해서 나는 이 편지를 쓰고 있다 하는 게 바로 요한일서의 얘기니까요. 자, 한번 다시 물어볼까요? 오늘 밤 죽어도 천국에 가실 자신 있으세요? 대답을 아직 못하세요?
아멘.
왜 아직도 못할까요?
구원받은 확신이 있으세요?
아멘.
예, 아까 아, 목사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확신이 있든 없든 느낌이 있든 없든 그 안에 상관없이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이고 또 영생의 자리에 들어가는 줄로 믿습니다. 하지만 여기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문제가 있습니다. 소위 조금 전에 얘기했던 그 구원, 그걸 의신칭의라고 말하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이루어 놓으신 그 구원의 의를 나의 의로 받아들이는, 믿음으로 받아들일 때 하나님이 이루어 놓으신 그 의를 덧입혀진 의죠. 그래서 하나님의 의를 내가 붙잡고 나아가는 의예요.
그래서 믿음을 의지하여 의롭다고 여김을 받는 것, 이것이 바로 의신칭의죠. 근데 이것은 구원의 첫 단계에 지나지 않습니다. 구원의 보통으로는 구원의 삼 단계가 있다고 그러는데, 첫째는 바로 의신칭의의 단계이고요. 두 번째 단계는 성화의 단계입니다. 쉽고 간단하게 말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지만 하나님의 아들답고 아, 아, 딸답지는 않단 말이에요. 나같이 죽어 마땅한 지옥 아랫목으로 갈 수밖에 없는 나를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 어, 깨끗이 씻어 하나님의 아들, 딸 삼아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격해서 이제부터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느냐면 하나님 아들답게, 하나님 딸답게 살아갈 거룩한 삶의 노력이 필요하다는 거지. 그리고 마지막 단계에서 마지막 구원은 바로 그래도 우리 한평생 그렇게 살아도 우리는 모자라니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에 합당한 영광스러운 몸으로 다시 한번 두 번째 은혜를 베풀어 주실 때 그걸 영화라고 하죠. 의신칭의, 성화, 영화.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구원 받았다 못 받았다 그냥 간단하게 얘기할 문제는 아닙니다. 의신칭의의 구원의 확신 이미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되고 딸 됐습니다. 걱정할 거 없습니다. 그러면 죄 지어도 됩니까? 그건 아니에요. 그건 아니에요. 그래서 어, 성경에도 사실은 구원의 확신을 의심케 할 수도 있을 것 같은 구절들이 여러 구절 나와요. 이건 굉장히 중요한 구절들이죠. 세 가지 지적을 하면 이런 겁니다. 아, 두 가지 지적하면 첫째는 이런 겁니다. 성경 구절 몇 개를 암송해가지고 그걸 이성적으로 따라하고 앵무새처럼 그리고 암송하고 인정했다 그래서 구원받은 거냐, 의신칭의 된 거냐, 그건 아닙니다. 그 말씀을 하나님의 초청장으로 받아들이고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 가운데 오시는 그분을 나, 나이가 인격적으로 모셔드리고 그분과의 교제가 시작되지 않는 한 입으로만 하는 그, 그거는 구원의 공식처럼 그렇게 얘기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건 아닙니다. 두 번째로 인격적으로 받아들이고 새로운 변화의 삶을 살아가고 있다 할지라도 어떤 분들이 얘기하는 것처럼 구원의 완전 보장, 절대로 취소되지 않는 거다. 그렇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히브리서에는 여러 군데 그것에 대하여 경고하는 말씀들이 있거든요. 예를 든다면 이런 겁니다. 히브리서 삼 장 십이 절에 살아계신 하나님에게서 떨어질까 조심하라. 이 얘기는 뭐예요? 떨어질 수도 있어요, 없어요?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시작할 때 확신한 것을 끝까지 견고히 잡고 있으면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가 되리라. 견고히 잡지 않으면 위험이 있는 얘기예요. 심지어는 이런 말씀도 있어요. 히브리서 육 장 사 절에 한 번 빛을 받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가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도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하게 할 수 없나니. 굉장히 무서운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셨고 하나님의 아들과 딸 삼아주신 것에 대하여 감격하며 매 순간 이거 이 구원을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신 거니까 내 노력으로 되는 건 아니니까 매 순간 우리 가운데 와 계신 성령님과 깊이 교제하면서 날마다 구원을 이루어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이것을 가장 생동력 있게 표현한 말씀이 요한복음 십오 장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바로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있으면 이 사람은 과실을 많이 맺나니 너희를 나를 떠나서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구원의 확신은 오늘 이 순간 우리 가운데 와 계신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와의 계속적인 교제를 통하여 완성되어 가고 확신되어 가고 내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내 안에 구원의 기쁨과 감격을 맛보게 하시면서 커가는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성경 구절 몇 개 암송하고 구원이 완성된 것처럼 착각하지 않도록 우리에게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나 같은 죄인, 죄를 짊어지시고 죽으신 그 보혈을 감격하며 받아들이고 매 순간 우리 가운데 오신 주님과 교제를 깊이 하며 구원을 이루어가는 주의 백성들 다 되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두 분 목사님으로부터 좋은 말씀을 많이 들으셨습니다. 솔직히 저는 그 구원의 확신이라는 용어에 익숙하지 않습니다. 목회를 하면서도 세례 문답할 때 믿음을 질문하는 것, 그 이상을 넘어서지를 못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저는 여기에 설교, 뭐 가르친다는 자리보다는 고백의 자리로, 배움의 자리로 그런 입장에서 여기에 섰습니다.
까마득한 옛날이죠. 아마 사십 년도 넘었나요? 천구백칠십사 년 우리나라에 거대한 기독교 집회가 있었습니다. 그 당시는 여의도 광장 동쪽은 거의 광활한 그냥 들판이었습니다. 거기에 텐트가 가득 채워졌고 오 일 동안 백만 명이 넘는 인원들이 모였고 연 인원이 육백오십만이 넘는 엑스플로 칠십사라고 하는 집회입니다. 그때 아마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사영리라는 전도지도 처음으로 등장한 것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 집회에 참석했고 열심히 참석했고 그 사영리를 들고 전도를 해봤습니다. 또 목회를 하면서 그 전도 폭발이라는 그런 교재도 만난 적이 있습니다. 앞서 서 목사님께서 좀 인용을 하셨습니다만은 당신이 오늘 세상을 떠난다면 천국에 들어갈 확신이 있습니까? 하는 질문으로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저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그런 교재를 봤어도 거기까지 가지는 못했습니다. 세례문답을 넘어서는 그 믿음 안에서 있었다 하는 그런 얘기입니다. 오늘 그런 신앙을 좀 잠깐 좀 드러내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어, 제가 볼 때 구원의 확신은 좀 종결적인 표현이 아니냐. 앞서서 목사님은 그 종결적인 표현을 약간 흐려서 다시 각색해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만, 마태복음 칠 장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죠. 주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입으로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하늘나라에 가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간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때 예수님 앞에 한 사람이 아니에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앞에 나와서 질문을 합니다. 제가 주님의 이름으로, 다른 얘기 안 해요. 당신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도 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권능도 행사했고, 주님의 이름으로 병자도 낫게 했습니다. 귀신도 내어 쫓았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잘 아시죠? 어, 난 너를 모른다. 도무지 모른다. 썩 물러가라 이겁니다. 그런데 선지자 노릇을 한다? 오늘로 해석한다고 하면 설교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말씀을 증언하는 것입니다. 그것도 자기의 이름으로 아니에요. 주님의 이름으로 했습니다. 근데 주님께서는 물리쳐버렸습니다. 병자도 낫게 했습니다. 귀신도 쫓아냈습니다. 많은 권능을 행사했습니다. 글쎄요, 저들이 구원의 확신이 없는 사람들이었을까요? 대단한 구원의 확신자들이었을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모른다고 하셨습니다.
저는 그런 말씀을 볼 때, 아, 구원의 확신을 내 스스로 그렇게 종교적으로 얘기하는 것은 좀 외람되다, 좀 조바심의 마음에 생겨서 애써 그런 걸음을 삼가해 왔습니다. 물론 이 구원의 확신이라는 어휘로 들고 나갈 때 전략적으로 본다면은 전도의 효과는 극대화됩니다. 무슨 사람에게 심리적으로 충격을 주는 거거든요. 두렵게 하는 거거든요. 어, 살아야 되겠네. 영성에 생각합니다. 그 자체가 현세적이라기보다는 매우 타계적입니다. 저는 오늘 구원은 오늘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 땅에 우리의 삶도 매우 소중하게 여기십니다. 말씀에 보면 오늘 이 땅의 삶을 위해서 거듭 말씀하시고 거듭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땅에서 우리가 천국의 삶을 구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 구원의 확신을 얘기하다 보니까 너무나 내세적이고 타계적이다 하는 그런 점이 매우 아쉬웠다 하는 그런 생각입니다. 그런 저에게 바울 사도의 고백, 고린도전서 구 장이죠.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렵다. 크게 위로가 되었습니다. 아, 나하고 비슷한 마음을 가진 분도 있구나. <laughs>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내게 있어서 큰 목표는 언제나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것입니다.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거기 구하라 하는 말은요, 우리말로 구하라 되어 있습니다만은 이 원어는 제테이테, 원어는 제테오입니다. 이것은 구하라는 뜻보다는 추구하라는 뜻. 영어 성경에 보면은 구하라 하는 것은 ask. 근데 이 여기에서 구하라는 seek로 되어 있습니다. 추구하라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구하는 것은 대상이 있어요. 추구하는 것은 대상보다는 내 안에서 일구어가고 차지할 부분이 많습니다. 구하라 주실 것이요. 거기 ask입니다. 아이테이테입니다. 근데 찾으라 찾을 것이요. 거기서는 제테이테, 찾으랍니다. 그 나라와 그 의를 찾으라. 이렇게 볼 수도 있다 하는 그런 얘기입니다. 성경은 그만큼 오늘 우리에게 의지에 호소하는 바가 생각밖에 많습니다. 그러므로 저에게 있어서 그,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것이 삶의 내용이었고, 또 성령의 도우심을 입어서 그 삶을 사는 것이, 두렵고 떨림으로 사는 것이 저의 목회 내용이었고 중심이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내 몸을 쳐서 복종케 함은 바울이 그렇게 얘기했습니다만, 이 바울 사도가 운명하기 직전으로 생각되는 그때 디모데 후서에 보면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그 사이에 뭐가 있었어요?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준비되었으므로 누구로부터 의로운 제사장이 나에게 주실 것이다. 또 그 믿음을 지키는 모든 이들에게 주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르겠습니다. 제가 죽기 전에 그런 간증을 할 수 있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최근에 돌아가신 유진 피터슨 그 목사님께서 돌아가실 때 Let's go 그랬다고 합니다. 그럴 수 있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러나 저는 항상 주님의 서는 그날까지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게 하소서, 그 걸음으로 나아갈 것입니다. 저의 이 소망이 저만의 것이 아니라 all for one, 우리 모두의 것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참 좋겠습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로 하여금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며 나아가게 하옵소서. 진정 아버지의 언약 그 품에서 그의 백성으로 그 나라를 일구어 살기를 원합니다. 저희들이 얼마나 연약한지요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